안녕하시죠.
자, 짠.
짠.
나는 진짜 한 두세 달 만에 네가 몸을 만들 줄 알았지.
<laughs> 아이, 두세 달은
네가 두세 달 만에 몸을 만들었으면 그 구독자들이 계속 있었을 건데.
내 탓이네.
당연하지.
<laughs>
네가 몸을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지금.
아, 근데 3개는 좀 빡세. 지금 이제 팀장님 다시 이제 팀장으로 가가지고 알잖아요.
아니, 네가 몸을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콘텐츠를 시작한 건데.
아니 근데 <laughs> 아니 직장인 생활하면서 이게 힘든 거 알잖아요.
네가 맨날 이렇게 처먹고 맨날 이렇게 배때기 불러가지고 그러면 지금 되냐 이 말이지.
이제 알잖아요. 맞잖아요.
알긴 알지.
솔직히 쉽진 않잖아.
그래, 쉽지 않지.
그래도 꾸준히 영상 하나씩 하나씩 올린 게 크다고. 그래서 오늘 또 친구 그러더라고. 와, 니 일하면서 그래도 영상 벌써 10개나 올라갔네 이러더라고.
그치, 대단한 거지.
그래서 지금 우리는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지금. 일에 시달리고 네가 맨날 이제 회식하고 나도 이제 일을 해보니까 쉬운 게 아니야.
아, 그건 그렇죠. 그게 쉬운 게 아니죠. 그래.
근데 집에만 들어가면은 터져버려.
맞아. 씻고 누운 그냥 딱 있으면 그냥 퍼져. 그냥 자고 싶고 막 자보고 막.
그래서 집에를 안 들어가야 돼.
<laughs>
집에 들어가지 말아야 돼. 운동하기 전까지는 집에 들어가지 말아야 돼.
아, 그렇게 습관을 기른다고요?
그래서 내가 결정한 거는 너희 집 옥상에서 라이브 방송을 켜는 거다.
<laughs> 아무도 안 볼 건데.
계속 이제 안 들어와도 상관없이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니까.